울산 학성선원 조실로 계시는 우룡 큰스님께선 고봉 큰스님을 은사로 출가하셨고 은사 스님께 들었던 얘기라 하십니다. 은사 스님, 고봉 큰스님께서 은해사 학승으로 계시던 시절 경상북도 영천에 젊은 부부가 살았는데 슬하에 아들 하나를 두고 노모를 모시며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답니다. 부부는 농사를 짓고 할머니는 하나 있는 아기를 돌보며 사는데 농사일을 하고 집에 오는 아들은 늘 모친께 못된 말만 골라 했다 합니다. 저녁에 와선 늘상 와 아기가 이래 우는데 집에 있으면서 아기 하나 제대로 못 보나? 집에 놀면서 뭐하길래 밥도 하나 안 해놓노? 이러기가 일상이었다네요. 그날도 할머니는 아기를 등에 업고 소여물을 끓이려고 솥에 불을 지피고 소죽을 펄펄 끓이느라 여념이 없었답니다. 그런데 등에 업힌 아기가 칭얼대고 울며 바둥거리니까 할머니 등에서 아기가 쑥 미끄러지며 여물 끓이는 솥에 빠져버렸고 할머니는 어찌할 줄 모르고 당황하다 뜨거움을 무릅쓰고 건져보니 완전히 익어 있었답니다. 할머니는 멍하니 바라보다 넋을 잃은 채 방안 모퉁이에 익은 아기를 눕혀놓고 앉아 있었답니다. 저녁이 되어 아들 부부가 들어오고 집안이 평소보다 조용하며 아기 우는 소리조차 없는 차에 아들은 큰 소리로 누구는 놀다 들어오나? 밥 좀 해놓으면 뭐가 어떤데? 하며 늙은 거 미기 먹여봐야 뭐하노? 아무 필요 없다. 등에 악언을 쏟아 내더랍니다. 그렇게 방을 들어와 부인이 퍼뜩 지어온 밥상을 받아들고 아는 아기는 밥을 안 먹이나 먹이야 칭얼거리지 않지 하니 부인이 아이를 깨우려 하니 익어 있었고 눈물을 훔치며 부엌으로 향했다 합니다. 아들도 밥을 들다 뭐가 이상하니까 들보를 들춰보고 그 상황을 목도하였습니다. 아들 왈 이게 무슨 짓이고 무슨 억울한 심정이 있다고 이런 짓을 하고 다니노 하면서 못할 말을 모친께 하며 막 패륜을 하는 상황이 계속되었답니다. 그러더니 아들은 네가 업어라. 네가 죽였으니까 네가 업어 산에 갖다 묻어주라 하기에 곁에 있던 부인이 어머니께 그러지 마이소. 아기는 또 낳아 기르면 되고 어머니는 다시는 못 올 분 아닙니까? 어째 그랍니까? 하니 막무가내로 아기를 모친 등에 업혀두고 산으로 끌고 가더랍니다. 얼마 가지나 아들이 오는데 혼자 왔더랍니다. 부인이 어머니는 어딨는교? 하니 아들은 그 늙은 거 산에 같이 묻어 뿌리다 하였고 부인은 슬픔을 감출 수 없기에 어디 어디 찾으러 갑시다. 어서요. 재촉하였으나 대답도 안하고 들어가 자더랍니다.
부인은 산중 어디에다 묻었는지 알 수 없는 모친의 생사를 마당에 앉아 통탄의 눈물로 대신했다 합니다. 그렇게 이 주가 지나 갑자기 아들의 두발이 마비되며 걷지를 못하고 좀 있으니 두발목부터 붙어 올라오며 뱀과 같은 허물이 생기고 조금 더 지나자 하반신이 완전히 뱀의 모양을 갖추게 되었답니다. 이런 소문이 동네방네 퍼지자 동네 사람은 물론 먼 곳에서도 견학을 하려 온 사람들이 줄을 이었는데 일본 경찰들이 동네 입구부터 그 집 앞에 새끼줄로 출입금지 울타리를 쳐놓고 접근을 엄금하였다 합니다. 그때 고봉스님의 은사 스님께서 인과의 무서움이 어떤 것인지 학인들에게 가르쳐 주리라 맘먹고 함께 오셨다는데 철통 같은 통제에 집 밖 울타리에서 안을 보며 살폈답니다. 그 아들은 일어나지 못한 채 뱀 허물을 뒤집어 쓴 다리에 담요를 덮었고 아들의 미음죽을 곁에 있던 부인이 떠먹이는데 그 광경이 너무 슬펐다고 하십니다. 인과의 도리를 확실히 믿어라. 우룡스님, 인과의 도리를 확실히 믿는 불자는 세상을 바라보는 자세가 남다릅니다. 그들은 내가 뿌린 씨앗은 내가 거두며 내가 받아야 할 것은 기꺼이 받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살기 때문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부모, 자식, 남편, 아내, 형제뿐만이 아니라 친구, 직장, 동료, 이웃 등과의 관계도 나의 업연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욱 좋은 관계로 이끌어갑니다. 그들은 내가 뿌린 씨앗을 내가 거둔다는 마음가짐으로 진중하게 살아가고 부처님께 기도할 때도 참회로 일관합니다. 제가 지은 모든 잘못을 참회합니다. 모두가 행복하여지이다. 곧 스스로에 대해서는 참회를, 남을 위해서는 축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과를 확실히 믿지 않는 이들은 그 잘난 나에 사로잡혀 계속 과오를 범하고 맙니다. 바로 나 때문에, 나라고 하는 감정, 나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인과응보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릇되이 흘러갑니다. 그것이 나의 욕심에 속고 나의 욕심에 사로잡혀 스스로를 합리화시켜 내가 무엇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을 망각한 채 더 큰 일을 저질러 버립니다. 빔바사라 왕이 비부라산의 수도자를 죽인 것처럼 부처님께서는 세상을 잘 살아가는 가장 좋은 방법을 일러주셨습니다. 그것은 현재의 환경이나 옆의 사람을 탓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환경이나 옆 사람을 탓하기에 앞서 내가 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잘할 때 나는 나대로 올바로 나아갈 수 있고 옆 사람도 주변도 올바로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로 세상의 일은 나의 마음가짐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첫 대답은 언제나 예라고 하여라. 좋든 나쁘든 마음에 들던 들지 않던 첫 대답은 예 하라는 것입니다. 왜 예하라고 하신 것인가? 예라고 할 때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어 놓는 회전 기운이 거기에서 생겨나기 때문이요. 안 돼요. 싫어요. 못해요 할 때 가능을 불가능으로 회전시키는 기운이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이해하시겠습니까? 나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은 안 돼요. 싫어요. 못해요 라는 말을 너무나 쉽게 합니다. 스스로가 너무 똑똑하고 잘났기 때문에 다른 것을 차단하고 불가능한 기운을 들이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내 꾀에 내가 속아 인생을 잘 풀어나가지 못하게 되고 결국은 불행 속으로 빠져들어가게 됩니다. 더욱이 싫어. 안 돼. 못해가 앞서는 삶을 사는 이상에는 풀리지 않는 기운이 주위를 감싸 나의 업을 더욱 어렵게 만들어 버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중생의 삶이 너무나 답답하고 측은하게 보였기에 처음부터 끝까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주제로 삼아 금강경을 설하신 것입니다. 실로 아상만 잘 다스리면 인상, 중생상, 수자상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나라는 생각, 나의 자존심만 잘 다스리면 참으로 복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나 라고 하는 티는 그 한 생각을 비우지 못하고 단속하지 못하여 갖가지 화를 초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나를 비우라고 하셨습니다. 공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나가 비워지는가? 흔히들 비우라 고하는 이는 많으나 비우는 방법을 이야기하는 이는 드뭅니다. 나는 이에 대해 비우려면 받아들여라고 합니다. 씨앗을 뿌리지 않으면 거둘 수 없는 법이다. 지금 내가 거두어들이는 열매는 내가 뿌려놓은 씨앗의 결과이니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 거울이 사물을 받아들이듯 지금 나에게 오는 인연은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 우리는 좋은 인연, 그릇된 인연을 다 받아들여야 합니다. 돈이 오면 돈을 받아들이고 똥이 오면 똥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돈은 좋은 것이니까 받아들이고 똥은 더러움으로 거절해서는 안 됩니다. 노란 것은 좋음으로 받아들이고 붉은 것은 싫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뿌리지 않는 씨앗은 오지 않게 되어 있듯이 내가 원인을 만들지 않았으면 그 과보는 오라고 하여도 나에게 오지 않습니다. 반대로 내가 그러한 씨앗을 뿌렸기 때문에 지금 그 과보가 온 것이므로 피하려 해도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받아야 할 것은 기꺼이 받아들여야 합니다. 거울이 사물을 비추듯이 받아들여야 합니다. 결코 받아들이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받아들이면 업이 녹는 것이요. 받아들이고 나면 그 업이 피게 되고 저절로 공이 됩니다. 반대로 내가 원하지 않고 나에게 맞지 않다고 하여 받아들이지 않게 되면 더 복잡하고 더 어려운 나의 업을 만들어 계속 계속 힘든 상황 속에서 헤맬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실로 들어온 것은 나가게 되어 있고 나간 것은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은 한쪽만을 고집합니다. 머리가 가는 곳에 발이 가고 발이 가는 곳에 머리가 가는 것이건만 머리 쪽만 생각하고 발은 잊고 사는 듯합니다. 높은 자리, 많은 돈, 큰 명예 등 머리만을 좋아합니다. 청빈과 무욕 속에서 발이 되고자 하는 이가 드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치열한 경쟁과 힘든 삶입니다. 왜 그렇게 힘들게 살아갑니까? 결국 내가 나에게 속는 것에 불과합니다. 이제부터 인과의 도리 속에 나를 맡기고 지혜롭게 살아보십시오. 맞지 않는 인연이 찾아오면 참회를 하면서 기꺼이 받아들여 모든 업의 원점인 나의 마음을 풀어야 합니다. 나의 마음이 얽힐 때 전체가 얽히고 나의 마음이 풀릴 때 전체가 풀어집니다. 되는 것이든 되지 않는 것이든 첫 대답은 예라고 하여라. 예라고 할 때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기운이 생겨나느니라. 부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우리는 깊이 명심해야 합니다. 대우주는 우리의 마음과 함께 움직입니다. 내 마음이 풀어질 때 대우주의 모든 것이 풀어지고 내 마음이 얽힐 때 대우주도 얽히는 것입니다. 부디 나의 꾀에 속는 나가 되지 마십시오. 인과의 법칙을 철저히 믿고 예하는 긍정의 마음가짐으로 모든 것에 늘 감사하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삶. 이것이 불자의 삶이라는 것을 정녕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